만약 조선의 임금이 이 세 가지 제안을 거부했다면 우리가 지금 보는 역사 기록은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조선 초기 예문춘추관은 국가의 역사와 기록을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기관에서는 태조 이성계에게 세 가지 제안을 올렸습니다. 첫째, 임금이 신하들과 회의할 때 사관들을 옆에 두어 회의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듣고 기록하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작은 일에서 큰 일까지 모든 과정이 역사에 남게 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둘째, 지방과 중앙에서 일하는 관리들이 보고 들은 것을 모두 기록해 본관으로 보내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라 곳곳의 일들이 빠짐없이 남게 됩니다. 셋째, 본관에서 각 지방 관청에 공문을 보내 시행된 정책과 법령, 권고사항을 정확히 기록하게 하고 매달 마지막 날에는 법령과 조례를 정리해 본관으로 보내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라의 모든 행정과 정책이 기록으로 남습니다. 태조 이성계는 이 세 가지 제안을 모두 허락했고 후대 사람들은 조선 초기의 정치와 역사를 지금까지도 정확히 볼 수 있었습니다.